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또 위로와 평안과 능력, 그리고 그분의 세심한 돌보심이 오늘도 여러분 가정 위에 차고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지난주에는 의미가 있는 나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 때로는 우리의 삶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헛돼 보이고 공허하고 의미가 없는 것처럼 생각이 되어집니다. 특히 <clears throat> 믿음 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이 겪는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동일하게 겪게 될 때 그러한 생각이 더욱 들게 됩니다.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 무언가 특별한 일을 해야만 할 것 같고 남들에게 보일 만한 큰 성과를 얻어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의미 있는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다. 다시 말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 안에서 사는 삶 자체가 의미가 있는 삶이다 라는 것이죠. 때로는 병이 나고 때로는 문제가 생기고 때로는 불의한 사고가 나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기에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언가 특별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또 남들에게 보일 만한 큰 성과를 얻어서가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칠십오 세 때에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삶으로 그를 초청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미도 저와 여러분을 의미 있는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하는 너의 삶은 의미가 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자체가 의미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삶은 의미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을 받읍시다입니다. 복을 받읍시다. 이 세상에서 복을 받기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역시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실까요? 우리에게 복을 주고 싶으실까요? 아니면 저주를 주고 싶으실까요?
당연히 하나님도 우리에게 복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렇다면 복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복은 어떤 복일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누려야 할 복은 과연 어떤 복인가 하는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 고통과 슬픔 없이 살아가는 것, 아무런 문제 없이 편하게 풍요로운 삶을 사는 것. 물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가운데 그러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우리 인생 자체가 그러한 삶만을 살 수 없다는 것이죠. 살다 보면 슬픈 일도 생기고 고난도 있고 문제 가운데 힘겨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 땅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 복, 슬픔과 고난이 많은 이 땅에서 우리가 누려야 할 복은 과연 어떤 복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본문 말씀은 그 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많이 보고 들어왔던 소위 팔복이라는 말씀이죠. 하나하나 깊게 설명하면 뭐 몇 주가 걸려도 못할 내용이지만 오늘은 단순히 어떤 복이 있는가 하는 것을 확인하는 차원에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복을 우리가 현재 누리며 살고 있는지, 그 복을 우리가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첫 번째 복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것. 예, 천국을 소유하는 것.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천국을 소유한 것이 복입니다. 세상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하나님께만 받을 수 있는 복이죠. 여기서 말하는 천국은 이 땅에서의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의는 깨끗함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내 죄가 씻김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내게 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평강은 요동치지 않는 마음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이 있는 것입니다. 조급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근심과 염려가 없는 평안한 마음이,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희락이란 것은 기쁨이죠. 마음이 즐거운 겁니다. 환경과 상관없이 기쁜 거예요. 얼굴에는 밝은 웃음이 있고 몸은 가볍고 입에는 찬양이 흘러나오고 왠지 모를 흥분과 기대가 있는 그러한 마음이 희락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복을 받으셨나요? 그러한 복을 누리고 계시나요? 천국을 소유하는 복을 더 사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복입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 것. 받는 것. 예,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 것. 오늘 말씀 사 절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 것이 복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고 실패 없는 삶을 사는 것이 복이 아니라 실패와 좌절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것이 복이다라는 거예요. 상처를 만져주시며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의 그 위로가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 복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완전한 위로입니다. 그 누구도 우리를 완벽하게 위로할 수는 없습니다. 그 누구도 내 속사정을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 남편도, 내 아내도, 내 부모도, 내 자녀도, 내 주변에 있는 그 모든 사람이 내 마음을 완벽하게 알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 누구도 내 사정에서 완벽하게 나를 건져내 줄 사람도 없습니다. 말과 어떤 행동으로 잠시 가능할지는 몰라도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위로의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위로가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완전합니다. 내 속사정을 정확히 아십니다. 내 눈물의 의미를 아시고 알고 계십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 그곳에서 나를 능히 건져내실 수 있습니다. 말로만의 위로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완벽한 위로가 되어 주십니다. 이사야서 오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아멘. 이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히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복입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 예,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 오 절 말씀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땅이란 것은 구약시대에 자녀와 함께 하나님의 복을 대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아, 땅을 약속받았고 실제 그 땅을 조금 조금씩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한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죠. 그 후 그들이 점령한 땅은 바뀌었습니다. 이방인을 섬기던 곳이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 되었습니다. 이방인의 통치를 받던 곳이 이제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신 본래의 목적이었다는 것이죠. 땅으로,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곳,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 그것을 기업으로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이 가정이든 그곳이 교회든 사회든 어느 지역이든 상관없이 내가 속해 있는 곳이 바로 그런 곳이 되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복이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든 곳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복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족해 되는 것. 예, 따라해요. 만족해 되는 것. 예, 네 번째 복은 만족해 되는 거예요. 육 절 말씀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배부르다는 것은 채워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비어있는 상태가 채워지고 갈급함이 채워져서 만족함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쫄쫄 굶다가 허기진 상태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배부름에 만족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갈급한 심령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채워져서 그런 영적인 만족함에 이르게 되는 것, 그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복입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거죠. 세상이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영혼의 만족함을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것이죠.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처럼 여섯 명의 남자를 만나도 결코 채워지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의 갈급함이라는 것입니다. 그 갈급함이 채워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얼만큼 누리고 계십니까? 더 사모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복입니다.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 예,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 칠 절 말씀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하나님께 긍휼의 여김을 받는 것이 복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복입니다. 긍휼 없이 하나님 앞에 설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긍휼이라는 것은 무조건 불쌍히 여김을 받는 거예요. 조건이 없습니다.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어떠한 대가나 보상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냥 불쌍히 여김을 받는 거예요. 이 긍휼이라는 말의 원어를 찾아보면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런 의미래요. 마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갓난아기가 길거리에 그냥 홀로 버려져 누워있는 거예요. 앙앙대고 우는 겁니다. 그것을 지나칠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지나가다가 돌아보고 그냥 그대로 놔두면 죽을 것 같아서 불쌍한 마음에 그 아기를 안아서 가슴에 품어주는 것이죠. 그때 그 느끼는 마음이 긍휼이라는 마음이에요. 용서하고는 좀 다릅니다. 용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할 때 그때 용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긍휼은 조건이 없습니다. 회개할 줄도 모르고 회개할 힘도 없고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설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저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는 것이 긍휼이에요. 잘나서가 아니라, 잘해서가 아니라, 앞으로 잘할 것 같아서가 아니라 그저 그대로 내버려 두면 죽을 것 같아서 불쌍하여 조건 없이 그냥 다시 들어 품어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하여 드리는 기도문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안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죄로 인해 황폐해진 성과 백성들을 위해서 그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며 다니엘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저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입니다. 지금까지 그 긍휼을 받고 저와 여러분이 살아온 줄 믿습니다. 그 긍휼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복을 더 사모하시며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복입니다. 한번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보는 것. 예, 하나님을 보는 것. 팔 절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믿음이 더욱 확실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욱 잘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내 삶 속에서 더 뚜렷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동안 희미했던 믿음의 눈이 완전히 떠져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를 뚜렷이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손길이구나. 아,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이고 계획이고 역사이구나 하는 것을 더욱 확실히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복이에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신 것. 그 복을 더욱 사모하시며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곱 번째 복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것. 예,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것 구 절입니다. 화평에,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연약함에도 부족함에도 늘 죄와 뒤엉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라고 일컬어 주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장군의 아들만 해도 대단한 힘이 있습니다. 군대에서 알게 모르게 얼마나 큰 특혜를 받는지 모릅니다. 대통령의 아들이라면 더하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자녀라 그렇게 인정받고 일컬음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특혜가 있고 얼마나 큰 힘이 있는 것인지 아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안다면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는 거예요. 가장 큰 권세가 있고 가장 큰 능력이 있고 가장 부요하신 분의 아들이고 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제대로만 알고 있다면 우리는 결코 어떤 상황에서도 좌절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천국에 가는 것. 예, 천국에 가는 것. 십 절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삼 절에서의 천국이 마음에 이루어지는 천국이라면 여기에서의 천국은 실제 하늘나라의 천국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예비해 놓으신 처소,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의 본향 천국입니다. 긍휼의 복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복이라면 천국에 가게 되는 이 복은 우리가 받는 복 중에 가장 최고의 큰 복일 것입니다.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곡하는 것이나 사망이 없는 오직 건강과 기쁨과 즐거움과 사랑만 넘치는 영원한 것, 그 천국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천국으로 우리를 데려가시기 위함입니다. 천국에서 우리와 함께 영원히 살 것을 기대하며 그 십자가의 고통을 참고 이겨내신 것입니다.
천국은 앞으로 우리가 누리게 될 가장 큰 복이지만 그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것 또한 이 땅에서 누리는 복일 것입니다. 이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설교를 준비하는 중에 제가 이제 복, 복하고 있으니까 제 아들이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아빠, 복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면 복을 받는 것은 알겠는데 복이 뭐예요? 그래서 제가 순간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그, 그, 이 복을 다 설명한다는 것이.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해 주면서 내일 집중해서 설교 말씀 잘 들어라 라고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복, 슬픔과 고통이 많은 이 땅의 삶에서 우리가 진정 누려야 할 복이 어떤 것인지 마음에 더욱 깊이 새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것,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 것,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 만족해 되는 것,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 하나님을 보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것, 천국에 가는 것. 지금까지도 받아온 복이며 앞으로 더욱 누려야 할 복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과 기준에 가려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깨닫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기억하며 그 복을 더욱 사모하는 가운데 풍성히 누리시고 끝까지 기쁨과 감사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밀알가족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리 이 땅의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복이 있기에 그 복을 누리며 넉넉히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적인 가치관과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평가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따라 이후로 더욱 부어주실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며 끝까지 승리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사태 가운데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켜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